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제가 어, 어, 예배에 늦어서 좀 송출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바로 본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주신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또 새로운 한 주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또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선교 현장과 또 여러 중보의 사역들이 있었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더 누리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이 마태복음 이야기는요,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다 말씀하시고 나서 갑자기 이제 덧붙여진 이야기로 옴니버스 형식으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고향으로 돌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돼요.
어, 그래서 왜 이 마태는 뒤에 고향으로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또 추가로 기록하고 있는가 함께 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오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어, 예수님은 이 앞에서 일곱 개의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씨와 같은 말씀으로 뿌려져서 어떻게 열매를 맺는가, 또 어떤 밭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고, 심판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에 쭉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덧붙여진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또 교훈하고 있을까요? 어, 바로 가장 전형적으로 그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아주 worst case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아이러니하게도 어디냐면 자신이 태어나고 자라나신 고향이에요. 예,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죠. 어, 오십사 절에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 고향에 가셔서 뭐 말씀을 안 전하셨거나, 예, 저도 오늘 예, 늦게 일어났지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염치불구하고 나왔습니다. 예, 늦게까지 또 기도하시던 분들에게 예, 또 다행히 감사하게도 <laughs> 말씀을 전해주셔서 다행인데, 예, 죄송합니다. 하여튼 뭐 예수님도 고향에 가셔서 말씀을 안 전하신 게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셨고 능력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초반에 보니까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요. 아, 이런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 뭡니까? 말씀의 씨가 고향에도 뿌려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이에요. 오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어, 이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들려지는 말씀과 능력에 집중했다면 이 고향의 마을은 엄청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을 텐데 이 사람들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어떻게 반응하냐면 영으로 반응하지 않고 말 그대로 혼으로 반응해요. 혼으로 반응하는 게 뭡니까? 인간의 상식과 판단으로 반응합니다. 믿음이 아니라 선입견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요, 내가 알고 있는 그 집의 첫째 아들인 거예요.
그 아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내가 알고 있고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났었고 그가 과거에 아빠를 도와서 목수의 일을 했고, 그래서 그들이 알고 있는 수준의 인간적인 모습에서의 예수님의 일부분으로 그냥 예수님을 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죠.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예배할 수 없어요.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지금 어떻게 완전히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믿음이라는 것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동네에서 자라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청년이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능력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으로 작용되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환영하는 게 아니라 배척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의 이 본문의 열매가 뭐냐면 마지막 절인데요. 오십팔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십팔 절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지 않으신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또 일하기 싫으셔서가 아니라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일하심이 없었다는 거죠. 이것은 결국 뭐냐면 믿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혼으로 반응하고 내가 아는 수준에서의 신앙생활은요, 믿음을 쓸 필요가 없어요. 가능성이 없으면 안 하면 그만이고 상황이 안 되면 안 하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은 또 저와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이 주시는 도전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저도 예, 죄송하지 알람을 <laughs> 분명히 이제 못 맞췄습니다. <laughs> 그래서 알람을 안 맞추고 잠이 드는 바람에 어, 또 못 일어났는데 어, 정말 여섯 시 넘어서 예, 화들짝 깨가지고 주님 어떻게 할까요? <laughs> 예, 근데 예, 늦게라도 가서 말씀을 나누라는 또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왔는데 또 마라나타 기다리는 성도분도 계셨고 전사님도 계셔서 다행인데 예, 믿음을 쓰는 거죠. 그죠? 상황은 아 이거 그냥 넘어가야 되나, 근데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나눠라 라는 마음을 주셔서 믿음을 쓴 거죠. 어, 상황을 보면 어, 상황을 보고 가능성을 보면 뭔가를 믿음으로 쓴다는 것이 이제 어렵습니다. 신앙생활은 결국은 믿음의 역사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믿음을 쓰느냐의 문제가 결국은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쓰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방해가 되는 게 바로 이 혼으로 반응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우리 공동체에 도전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지난 두 달 동안 너무나 귀한 선교의 현장에서 또 교회를 지키는 분들도 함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정말 이 정말 아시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들을 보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또 이 말씀이에요. 그게 뭡니까? 예, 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제 그 대만의 유튜브 저녁 경배를 보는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대만의 예배가 더 뜨거워졌고, 원래도 뜨거운 교회였지만 또 안 보이던 지체들이 그 예배에 이제 세션으로 같이 예배를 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대만의 지체들이 저희들이 있을 때도 은혜 받았지만 저희가 오히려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 더 그 빈자리를 믿음으로 채워가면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선교 현장에 뜨거운 팀이 와서 예배하고 돌아가면요, 그 후폭풍이 더 크거든요. 어떻게 이 예배가 이제 또 공허해지지 않을까. 그런데 우리가 항상 기도했던 거 있죠. 우리가 사역하고 나면 우리는 돌아가지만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남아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믿음으로 돌파해가는 그 대만의 교회가 너무 귀하다는 마음을 들었고요. 그리고 일본의 교회도 저희가 사역을 한 이후에 더 지금 은혜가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속사람 학교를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교회도 그 은혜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더 믿음으로 전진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요, 마치 고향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이전에 알던 그 혼이 아니라 새롭게 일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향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새롭게 일하실 하나님과 예수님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던 그 예수, 그래서 그 예수와 함께 지냈던 그 공간 안에서 그 이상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믿지 않는 그들을 바라볼 때 그 고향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국에 돌아와 있는 우리들도 계속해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해야 됩니다. 선교지에서는 은혜가 있었지만, 또 선교지를 갔다 온 분들은 선교지에서 은혜가 있었지만 지금 내 삶에서는 별 차이가 없을 거야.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고향의 사람들과 어, 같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오늘의 월요일은 어, 새로운 하루입니다. 아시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일상에도 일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속사람 학교를 통해서 또 오늘 이 학교에 들어오게 되는 또 사십여 명의 우리 성도들과 또 외부 목회자분들과 성도들에게도 주님께서 선교지에서 일하셨던 것보다 더 큰 역사와 기적과 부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오늘 왜 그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다른 여러 마을이 있었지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셨겠어요? 자신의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셨겠죠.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를 원하셨겠죠. 그러나 혼으로 반응하고 인간적인 판단으로 반응했던 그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우리 모든 분들, 또 지금 일어난 분들은 무슨 일이 있었나 여러분 아실 필요 없어요. 상관없습니다. 예, 모든 메시지를 듣는 분들, 어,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오십니다. 그리고 일하길 원하시고 영혼들을 살리길 원하세요. 내가 알던 그 하루로 돌아가지 마시고, 내가 알던 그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마시고, 오늘도 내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그 능력을 경험함으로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환영하고 또 모셔드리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환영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내가 알던 이전의 삶의 그 모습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 삶에 새 일을 행하시고 새로운 일을, 능력을 나타내실 주님을 기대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도, 다녀온 선교지에도 주님, 이전의 사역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즌으로 돌파하는 강력한 은혜로 주님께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또 받으신 말씀 가지고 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